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6월 22일 업데이트. 자, 오전 9시부터 서버 점검에 들어갔는데 서버 점검 후 이제 모아시스 방송에서 알려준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규 클래스 이제 커세어 사전 생성이 있는 날인데, 자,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이미지에 6월 29일 해적 커세어 등장. 이제 신규 클래스 커세어가 이제 오늘 오후 1시에 서버 오픈 후 사전 생성이 시작됩니다. 어제 사전 생성이 시작되면서 뭐 외형이나 뭐 이제 커마 뭐 등등등, 그리고 인게임 스킬을 볼 수 있는 이제 기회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보는 시간을 이따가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혼돈악세, 이제 신규 클래스 커세어 사전 생성에 이어서 혼돈악세가 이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일단 재료는 태고악세 5강 이상의 장신구가 이제 부위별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혼돈의 축, 그리고 이제 인게임에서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제 아크라드라는 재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장비를 만들 때 처음에 축이라는 또 재료를 먹었잖아요. 지금도 이제 사냥을 하다 보면 축을 한 번씩 또 먹고 있는데, 이제 그런 재료로서 장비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아크라드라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혼돈의 축은 부위별로 이제 개수가 다르다고 합니다. 이제 예상으로는 아마 반지 팔찌는 한 개로 하겠죠. 반지 팔찌 한 개로 하고 귀걸이랑 허리띠를 똑같이 하고, 그다음에 목걸이를 제일 많이 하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아마 개수를 측정을 해서 이따가 패치 노트에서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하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혼돈의 축을 이제 많은 수량을 또 비축을 해 있기 때문에 기존 유저분들을 위한 이제 업데이트니까 신규 복귀분들은 일단 태고악세 5강을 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혼돈 장비를 맞추면서 혼돈 악세까지 하나씩 하나씩 맞추는 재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5강부터 제작이 되면은 6강이 되고 마지막에 8강이 되면은 수정란이 있습니다. 이제 수정이 또 아크라드 수정이라 해서 또 이제 혼돈악세 제작 시 이제 또 수정이 나오는 걸 업데이트 사전 안내에서 보셨죠. 그래서 5강, 6강, 8강 이런 식으로 총 3개의 수정을 장착을 할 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이따가 또 패치 노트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전 안내에서도 또 얘기를 했지만, 자, 그 다음은 이제 마력각인인데요. 우리가 기존의 태고악세 때 이제 각인을 총 부위당 4개의 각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랫부분의 각인 2개는 살아있고 윗부분 각인이 또 혼돈악세가 나오면 이제 제작을 하면서 새롭게 또 각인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거는 모아시스를 할 때 어떤 시청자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차원의 조각도 차원의 조각인데, 차원의 조각 같은 경우는 장비 각인을 하면서 그리고 태양의 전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또 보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비 파편이 또 보스 장비 파편이 많아서 차원의 조각을 존버하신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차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마력의 정수죠. 예, 마력의 정수를 저도 1년 정도를 이제 존버를 해서 5천만 개, 1년 정도 존버했는데 5천만 개인데 산물은 10억 개 이상 있어요. 예, 샤카투 주화를 계속 깠으므로 이제 산물은 진짜 많은데 장비 가기는 저는 졸업을 했으니까. 근데 그에 비하면 정수는 수급할 때가 아무 데도 없어요. 근데 이제 에이드님이 아쉬운 거는 약간 뭐 이제 시청자분이 질문을 해주셔서 약간 또 준비가 안 된 답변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생각나시는 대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샤카투 상점에서 마력의 정수를 <laughs> 구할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정말 잘못된 정보예요. 이제 모든 유튜버들, 뭐 BJ분들 등등등 해서 샤카투 상점에서 마력의 정수를 얻기 위해서 장신구 상점을 열으라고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웬만하면 뉴비분들을 보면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샤카투 상점에서 장신구 뽑기예요. 왜냐하면 주무기 같은 경우가 제일 많이 경험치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각 부위별마다 경험치가 조금 다릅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100만 개를 샤카투 주화로 100만 개를 써서 주무기를 해서 10%를 올렸다 치십시다. 이제 흑정령 경험치를 10% 올렸다 치자. 그러면 장신구를 해서 100만 개를 녹였을 때 단 1%도 안 올라요. 0.1% 정도의 거의 100분의 1, 뭐 1000분의 1 정도, 아니다, 그것도 더 할 수도 있어. 아예 경험치가 안 오른다고 보시면 돼요. 장신구를 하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심연학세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쉬움으로 절대로 샤카투 상점에서 장신구 뽑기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수급처나 이런 거는, 이거는 이제 펄어비스가 앞으로 업데이트나 이런 걸 통해서 수급처를 늘려야 돼요. 지금은 아예 없습니다. 정수 수급처가 거의 이벤트로 얻는 거 아닌 이상은 샤카투 상점은 말이 안 되고요. 예, 없다고 보면 되니까. 또 말을 하다 보니까 또 얘기가 서론이 길어졌는데, 이제 혹시나 모아시스 0에서 이제 본 내용으로 그러면 뭐야, 샤카투 상점에서 정수 얻으려면 장식 뽑기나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절대로 하지 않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이벤트로 넘어가는데, 이제 그 전에 뭐 반려동물이 우리가 저도 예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예전에 보신 분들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제 본펫을 실수로 이제 제로로 쓴 적이 있어요. 저도 딱 한 번 있는데, 그래 035펫 그때 날려가지고 막 약간 진짜 약간 현타가 심했는데, 이제 그런 기능을 완화하고자 이제 본펫의 잠금 기능이 나온다고 합니다. 펫의 잠금 기능이 나와서 혹여나 본펫을 이제 강화를 하시려고 합성이죠. 합성을 하시려는 분이 있으면 이제 그 잠금 기능을 통해서 예비 이제 말이 좀 꼬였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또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거. 반려동물 장문 기능이 추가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매일 임무 달성 이벤트죠. 이게 오랜만에 또 돌아왔는데 하루에 또 특수지령 완료를 하고 흑정령 의뢰까지 완료하고 그 다음에 텃밭에 작물을 심기를 하고 행동력 사용을 하고 은하 사용까지 해서 하루에 5회씩 총 50회 10일 동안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인데, 이게 아마 2주 정도 진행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이제 매일 임무 달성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특수지령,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사전 안내 때 특수지령이나 이제 흑정 의뢰 완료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마 이 두 개의 이벤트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한 것 같은데, 이벤트 기간 동안 우리가 하루에 두 번을 할 수 있는 특수지령 이벤트에서 성수가 한 단계씩 더 나온다고 하니까 아마 이제 광해 성수 3단계짜리나 아마 초대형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수지령 안 하신 분들은 꼭 하시길 다시 한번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커세어 육성 지원품 지급입니다. 이걸 받으려면 뭐 메인캐를 빨간 꽃까지만 제압을 하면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는 이제 보상인데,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이 태고 장비를 이제 얻기 위해서 혹여 이제 언제 얻을까요? 이렇게 생방송 중에 언제 복귀를 하고 언제 새로 시작을 해야 될까요? 할 때 하이델 연애 이후로 시작하시는 걸 계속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이제 이번 오늘 패치부터 지원품을 받고 다음 주에 신규 클래스 커세어가 나오면 태고 무기와 태고 갑옷, 그 다음에 태고 악세의 팔찌, 목걸이 등을 얻을 수 있는 2+2, 이제 2+2, 죄송합니다. 또 말이 꼬였네요. 이게 약간 편집 없이 이제 갈 거기 때문에 커세어 육성 지원품이 지급이 될 거니까 태고 상자를 받으시길 다시 한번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기가 또 하다 보니까 또 서론이 또 많이 길어졌는데 이제 약간 불편하신 분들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오늘 모아시스 이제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이따가 또 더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